A랑 C의 연관관계나 B와 D의 연관관계 이런 게 있어? 여기? 하나도 없어. 처음에 보기 하나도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애초에 켤레복소수면 다른 거 아니야? 마이너스 1이랑 플러스 1도 다른데? 그치? 그래서 여기서 이미 끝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는 이제 354번은 쉬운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왜? A 플러스 A, 알파를 A 플러스 BI, 베타를 C 플러스 DI만 놓으면 끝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355번이 문제야. 355번이 왜 문제냐면 355번은 저랑 같이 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좀 풀어보셨지만 355번을 미리 좀 답을 알려드릴까요? 355번에 2번? 2번인가? 잠깐만. 355번에 4번이야, 4번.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이거 맞았다고 생각했는데도 이미 좀 틀렸던 경우가 생겨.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나는 이미 확신을 갖고 문제를 딱 풀었는데 문제 답이 틀린 경우가 많아. 그래서 거기는 여기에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왜 어렵냐? 자, 아까 전 문제 그냥 Z만 나오면 A 플러스 BI만 대입하면 끝이었잖아, 그치? 여기는 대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전체 형태를 먼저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보는 거야, 또. 근데 여기는 뭐냐면 여기 똑같아. 근데 355번에 어디 밑줄 긋냐면 Z 플러스 오메가랑 Z 오메가랑 이게 둘 다 밑줄 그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뭐래? 둘 다 실수래. 그러면 우리가 밑에 걸 보기 전에 뭘 봐야 되냐면 Z를 A 플러스 BI라고 쓸 거고 여기도 C 플러스 DI라고 쓸 거야. 자, 그럼 얘가 둘이 뭐 해줘야 돼? 지금 실수라는 것은 얘랑 얘가 실수라는 소리가 되거든? 그럼 얘를 계산해 주셔야 돼. 계산해 줘서 뭐가 서로 같은지, 그러니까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라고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경우를 찾아야 돼. 자, 여기서 실수라는 거는 실수 부분끼리 묶어주면 어떻게 되겠니? 얘가 얼마야? B 플러스 D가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얘도 실수라는 건 뭐야? 전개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AC-BD는 상관이 없고요. AD-AD 플러스 BCI가 얼마야? 0이야. 얘가 0이라는 소리야. 그래서 AD 플러스 BC가 0입니다.
근데 그럼 우리가 식이 몇 개 나왔어? 첫 번째, 두 번째. 그럼 B 플러스 D가 0이고 A, D 플러스 BC도 얼마야? 0이야. 야, 그러면 잘 들어봐봐. 여기서 요게 끝이 아니야. 근데 봐봐, 요게 끝이 아니야. 왜 끝이 아닐까? 야, 우리가 간단하게 하고자 하는데 이거는 뭐 B를 뭘로 바꿔주면 돼? B를 그럼 마이너스 D로 바꿔주면 다 해결되겠네. 혹은 D를 마이너스 B로 바꿔주면 다 해결되겠네. 맞지? 그치? 그래서 첫 번째 요거 적으신 다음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355번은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준다가 문제의 포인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줘야지, 아니면 문제 풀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알겠죠? 시리한테 말 안 했는데 얘는 또 왜 또 적으셨나요? 그래서 뭐 전개만 하면 되는 거니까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우리가 문제 포인트는 이제 한번 볼게. 자, 지금 되게 중요한 거야. 되게 중요한 거. 특히 요딴 식으로 나왔다. 그냥 허공에 딴 거 없이 얘만 나오면 그냥 상관이 없어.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 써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가 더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다 혹시 대입해 줄 수 있니? 왜 대입할까? 더 간단하게 만들려고. 알겠지? 최대한 간단. 우리는 D를 마이너스 B로 바꿀 거야. 요거뿐만 아니라 두 번째 식에서 대입을 해서 1에다 2를 대입해서 뭐 바꿔준 거야? D를 마이너스 B로 바꿔준 거야? 마이너스 AB 플러스 BC는 0일 거고요. 공통인수가 어떻게 되지? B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겠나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 D라고 바꿔도 되고요. 혹은 D를 마이너스 B로 바꿔도 돼. 그럼 A랑 뭐랑 같아? C랑 같아요. 그래서 결론이 뭐야? A랑 C랑 같고 마이너스 B랑 D랑 같아. 자, 총 결과 몇 개 나오는가? 두 개 나오게 되겠다. 요거를 아셔야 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A 플러스 BI랑 C 플러스 DI라고 처음에 시작했는데 결과들을 보니까, 나온 예시들을 보니까 A랑 C랑 같고 B랑 마이너스 D가 같다라는 요 결과까지 나오셔야 돼. 알겠니? 그래서 여기 보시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알파 플러스 Z는 A 플러스 BI가 맞고요. 오메가는 C 플러스 DI가 아니라 뭘로 탄생되는 거야? A 마이너스 BI로 탄생되는 거예요. 알겠죠?
얘가 뭘로 바뀐 거야? 여기로 바뀐 거야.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계산해 주셔야 돼. 알겠지? 그러면 Z가 A 플러스 BI고 오메가 A 마이너스 BI니까 무슨 관계야? 켤레 복소수의 관계인 거야. 여기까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문제 처음에 시작할 때 그냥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로 놓으면 되게 복잡해져. 알겠지? 되게 복잡하고 너네들이 상상할 게 훨씬 더 많아지는데 요거를 대입해서 풀기만 하는 순간 Z랑 오메가, 그러니까 얘네 두 개의 관계식은 뭐가 되는 거야? 그냥 단순한 켤레 복소수의 관계밖에 안 되는 거야. 맞지? 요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야 편합니다. 그래서 문제 보시면 자, 어떤 관계가 성립한다고? 얘의 켤레 복소수는 얘가 될 거고요. 얘의 켤레 복소수는 얘가 될 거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시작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보기 기역, 니은, 디귿 한번 쭉 볼 건데 앞에 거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기역 한번 볼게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켤레 복소수의 관계니까 뭐 해주면 돼요? 둘이 뺀대. 그럼 뭐 넣어주면 돼? A 플러스 BY, A 마이너스 BY 그냥 넣어주면 돼. 알겠지? 넣어주면 돼. 그냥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한번 해보자. A 마이너스 BI 플러스 BI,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뺄 거야? A 마이너스 BI 뺄 거야. 그럼 뭐 나와? 2bi 나오지, 그치? 근데 그냥 더해버리면 나와 안 나와? 얘는 허수 부분 나올 거고 얘는 뭐가 나와? 실수 부분 나올 거기 때문에 애초에 성립이 안 된다. 맞죠? 왜? 얘는 뭐야? 애초에 다르지, 그치? 다르기 때문에 성립이 안 돼. 이런 식으로 놓는 게 가장 편해요. 알겠죠? 얘를 아는 순간 A, C 플러스 DI로 하면 너무 변할 건데 뭐 빠까지 하니까 뭐 해주면 돼? 빠니까 마이너스 2bi까지 해주면 더 뭐 좋겠죠. 애초에 다르지, 그치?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이랑 같다고 놓는 거 자체가 이제 말이 안 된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볼게. 야, 니은은 더 쉬워. 그러니까 아마 그냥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로 놓으면 더 어려울 건데 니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서로의 켤레복소수의 관계가 될 거니까 얘를 뭘로 보면 돼? 얘로 보면 돼. 얘는 뭐라고 하지? 서로 뭐야? 0은 0 나와. 니은 맞니 안 맞니? 니은 맞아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훨씬 편하게 볼 수가 있다. 그치? 니은 뭐야? 맞는 소린 거야. 0은 0이잖아. 그치? 맞지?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되게 쉽다. 디귿도 마찬가지야. 디귿도 뭐야?
이렇게 나와 있는 방향은 뭐랑 똑같냐면 얘는 각각의 켤레 복소수를 먹인 거랑 똑같아. 맞지? 얘는 아까 뭐라고 했지? 오메가. 얘는 이거는 요거고요. 얘는 Z예요. 끝이에요. 똑같네. 니은 디귿도 어때? 형태가 똑같다. 야, 뭐만 본 거야? 기역은 A 플러스 BI를 통해서 계산했고 니은 디귿은 뭘 통해서 할 수 있어? 얘만 알고 있었으면 그냥 대입해주면 끝 아니니? 그치? 굳이 만약 우리가 A 마이너스 BI 뭐 C 마이너스 DI 이렇게 쓸 필요가 있었을까? 없었어요. 그냥 넣어주면 돼. 알겠지? 단순히 B만 이렇게 딱 보고서는 바로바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가장 어려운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어려운 형태의 이제 중심이 뭐냐? 요겁니다. 얘를 대입해서 A랑 C랑 같게 만드는 게 포인트였다. 보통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꼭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너무 쉽지, 그치? 대입만 하면 끝나니까, 그치? 대입만 하면 끝나니까 너무 쉬운 거고요. 한번 여기까지만 적어보시고 요건 집에서 한번 해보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한번 적어보시고요. 다 적었어요? 괜찮아요? 이해는 되세요? 안 돼요? 잘 안 돼요? 요거는? 여기서부터 좀 막혀? 특훈 해야 돼, 특훈. 호영이 어떻게 해? 그러면 호영이는 이제 그 침낭 가져오면 되겠다. 침낭 가져와. 알겠지? 텐트. 어디서 자면 되면 저기 좀 밖에 가면 이렇게 꺾어지는 데 있지. 그 사거리 화장실 앞에 있는데 거기 이렇게 펴놓으면 돼. 알겠지? CCTV도 있어요. 그죠? 위에 CCTV가 있어서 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알지? 졸리면 화장실 가고 싶으면 좀 가고, 물 마시고 싶으면 정수기에서 마시고, 그치? 오늘부터 요거는 해보셔야 돼, 알겠지? 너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전부터 천천히 가자, 알겠지? 보시고요. 자, 그 다 되셨으면 자, 다시 뒤로 넘어가서 자, 복소수의 거듭제곱 50페이지 한번 볼 거야. 50페이지. 50페이지에 339번부터 346번까지 쭉 나와 있잖아, 그치? 여기 형태는 호영이도 꼭 봐야 되는데 여기 좀 간단하다, 알겠지? 그래서 제가 339번 형태부터 쭉 알려드릴 건데 요거는 진짜 눈 크게 이거 어차피 하긴 했었는데 다 했었어. 했던 거야. 했던 건데 한번 잘 들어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것만 아시면 된다. 339번. 야, 뭐가 나오든 항상 몇 개로 묶어주면 돼? 4개로 묶어주면 된다. 맞지? 그치? 그래서 339번 형태는 똑같아.
다 4개로 묶어주면 돼. 340번은 그럼 뭐 다를까요? 똑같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340번의 차이는 뭐냐면 무슨 차이야?
계수.
앞에 뭐가 붙어? 계수가 붙어. 숫자별로. 그럼 얘 다르지 않을까요? 아니, 똑같아요. 똑같이 4개로 묶어주면 어떻게 되니? 자, 요것도 볼게. 요것도 아마 전에 했었던 것 같은데 똑같이 아마 문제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얘 얼마야? i죠, 그쵸? 얘는 얼마? 마이너스 i지, 그치? 그래서 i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2 플러스 4여서 뭐 나와? 2 마이너스 2i가 나와. 알겠지? 자, 여기 한번 볼게. i 1제곱은 얼마야? 그냥 i가 나오고요. i 제곱은요? 마이너스 1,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 4제곱은 얼마야? 1 나온다. 자, 여기에 몇 개 반복돼? 수만큼 반복된다. 마이너스 i도 똑같아요. 알겠죠? 마이너스 i도 마이너스 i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i의 제곱은 i 제곱이랑 똑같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요? 여기 뭐야? i 나오고요. 마이너스 i 4제곱은 1 나와요. 알겠죠? 요거는 여러분들 이거 암기할 필요는 없고 요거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알겠지? 요거는 옆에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뭐가 반복돼? 항상 4씩 반복된다. 이게 반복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반복이 안 되는 경우 어떤 경우냐면 오메가 나오는 거 있지? 얘 제외하면 다 4번씩 나와요. 알겠죠? 항상 4번씩 나오고 얘는 몇 번 나와? 6번이 주기가 되고요. 얘는 기억나시나요? 3차 방정식? 얘는 주기가 몇 번이야? 3번이 주기야. 요것만 비교하시면 돼. 근데 이게 안 나오냐? 요 3차 방정식인데 나와요. 알겠지? 나와. 나오니까 여기도 한번 보시면 돼. 이걸 설명 조금 이따 해줄 거야. 알겠지? 설명해 줄 거니까 요거는 잘 들어주시고요. 왜냐면 이 원리가 뭐냐면 애초에 인수분해 곱셈 공식 파트거든. 그래서 무조건 나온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도 뭐 해주면 돼? 본론으로 들어와서 5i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i 플러스 8. 자, 완전 계수는 다르지만 둘이 더하면 어때? 2 마이너스 2i가 계속 반복돼. 맞지? 항상 반복되는데 반복되는 숫자 몇 개야? 50개니까 자, 50을 뭘로 나누면 돼요? 4로 나눠주면 돼요.
자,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 뭘로 나눠준다고 항상? 4로 나눠주면 돼. 그러면 2-2i가 몇 번 반복돼? 12번 반복될 거고요. 마지막이 중요해. 왜? 나머지가 두 개인데 그냥 묶는 게 아니라 몇 번째야? 49번째, 50번째. 그러니까 50에서 두 번째니까 두 번 남은 거니까 50이랑 49 남을 거 아니야? 49가 뭐야? 49에 i에 49제곱, 50에 i 50제곱. 얘만 따로 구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 왜? 다 합쳐야지만 2-2i가 나올 건데 얘는 별개라고. 알겠죠? 별개여서 뭐 나와? 49i 마이너스 50 나오는. 자, 그러면 뭐 해줘? 여기다가 여기 더해주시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마지막에 있는 나머지들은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4개가 완전히 합쳐져야지만 뭐가 나오는 거야? 패턴이 나오는 거야. 그게 아니니까 뭐 해주면 돼? 따로 구해주셔야 돼. 그래서 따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면 이제 근데 그래도 간단하게 나오지 않을까? 요거 뭐 마이너스 2 플러스 i 나오나? 그치? 마이너스 2 플러스 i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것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알겠지? 요거 조금 있다가 너무 피곤하신 것 같아서 잠깐 10분만 쉬었다가 10분만 쉬었다가 그 다음에.